오늘 말씀은 오랜 기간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한결같이 청렴했음을 사무엘이 스스로 증명하는 장면과 그와 대비되어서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세상의 통치자를 세워달라고 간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바램대로 세상의 왕을 세워주셨지만 우리의 영원하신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강하게 공표하는 사무엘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진정으로 붙잡고 의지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어떠함은 아닌지 깊이 고민하고 돌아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릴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장면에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새로운 왕이 세워지고 스스로의 때가 찼음을 고백함과 동시에 오랜 기간 사사로서 사명을 감당하면서 결코 백성들을 속이거나 압제하거나 착취한 적이 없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뽐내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 이렇게 청렴하게 다스리신 하나님의 선택과 통치가 정당하셨고 문제 없으셨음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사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감당했던 사무엘과는 반대로 끊임없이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저 세상의 힘의 논리로 자신들을 통치하고 이끌어줄 왕이 없어서 주변국들에게 계속해서 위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모습을 잘 나타내주는 구절입니다. 사실 그들의 역사를 돌아보면 결국 하나님이 세워주신 사사들로 충분히 지켜주셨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무기력한 이유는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어리석은 모습에도 하나님은 이들의 부르짖음을 또 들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은 그럼에도 결국 잊지 말아야 할 것을 거듭 강조하며 전합니다. 그것은 어떤 지도자도 하나님을 절대 대체할 수 없다는 사실과 영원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진정한 왕으로 모셔야 하며 세우신 왕이라도 이를 거역할 경우 하나님 손으로 내침을 받을 것이라는 진심 어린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역시 어느 순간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수적인 것들을 전부라고 여기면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묵상 질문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의 일생을 돌아보면서 그와 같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선하심이 온전히 드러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걸어다니는 교회이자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믿지 않는 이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끊임없이 세상의 쉼과 즐거움을 더해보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공허해지고 무기력해졌던 경험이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으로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무기력하다면 없는 것을 탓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점검해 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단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샘물에 뿌리를 깊게 내린 나무처럼 하나님으로 회복되고 채워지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